새벽 햇살이 막 들이오며 교회 작은 시장을 덮고 있던 옅은 안개를 걷어냅니다. 배달 소리, 흥정 소리, 그리고 왁자지껄한 웃음소리가 서로 어우러져 새로운 하루의 익숙한 교향곡을 만들어냅니다. 그 북적이는 공간 한가운데 작고 마른 체구의 그림자가 천천히 걸어갑니다. 바로 칠순이 넘은 정 할머니입니다. 은빛 머리카락과 주름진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새겨져 있습니다. 정 할머니는 이 시장의 터줏대감입니다. 매일 아침 손수 만든 작은 찹쌀떡 바구니를 가지고 나옵니다. 할머니의 앙상하고 거친 두 손은 마치 보물이라도 되는 듯 찹쌀떡 하나하나를 소중히 다룹니다. 할머니에게 찹쌀떡은 단순한 생계수단이 아닙니다. 자부심이자 사랑과 정성을 쏟아 만든 전통떡에 대한 헌신의 결정체입니다. 정 할머니는 익숙한 시장 구석에 자리를 잡고 조심스럽게 떡 바구니를 내려놓은 후 떡을 정돈하기 시작합니다. 싱그러운 녹색의 찹쌀떡에서 풍기는 바나나 잎 향기에 할머니의 눈은 기쁨으로 빛납니다. 할머니는 마치 사랑과 존경을 불어넣듯 찹쌀떡 하나하나를 어루만집니다. 찹쌀떡 맛있고 쫄깃한 찹쌀떡 여기 있어요. 정 할머니의 허스키한 목소리가 작지만 열정적으로 울려 퍼집니다. 연세가 많으심에도 할머니는 손님을 끌기 위해 목소리를 크게 내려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단골 손님 몇 명이 할머니의 작은 가판대로 다가옵니다. 할머니, 찹쌀떡 두 개 주세요. 젊은 여성이 밝게 말합니다. 정 할머니는 눈을 반짝이며 미소를 짓습니다. 그래요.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가세요. 오늘 떡은 아주 맛있어요. 아침 일찍 막 싸서 가져왔답니다. 할머니는 손님에게 떡을 건네며 잊지 않고 당부합니다. 데워 드시면 더 맛있어요. 젊은 여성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은 후 돈을 지불합니다. 정 할머니는 낡은 반지가 소중히 간장되어 있는 주머니에 조심스럽게 돈을 넣습니다. 하루가 이렇게 흘러갑니다. 정 할머니는 묵묵히 떡을 팝니다. 가끔씩 할머니는 마치 위안과 힘을 얻으려는 듯 주머니 속 반지를 어루만집니다. 그것은 오십오 년도 더 전에 남편에게서 받은 결혼 반지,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남은 유일한 유품입니다. 갑자기 우렁찬 목소리가 할머니의 생각을 끊습니다. 할머니, 여기서 장사하시면 안 됩니다. 정 할머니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드니 험악한 표정과 날카로운 목소리의 시장 관리인 육씨가 서 있습니다.
네, 왜 그러시죠? 육시정 할머니는 가슴이 쿵쾅거리는 와중에도 애써 침착하게 더듬거리며 묻습니다. 육씨는 차가운 눈빛으로 할머니를 쏘아봅니다. 시장이 곧 현대화 공사에 들어갑니다. 할머니처럼 작은 가판대는 철거해야 합니다. 내일부터 여기서 장사하시면 안 됩니다. 육씨의 말은 정 할머니에게 청천벽력과 같았습니다. 할머니는 다리가 풀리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육씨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애써 설명합니다. 저는 여기서 이십오 년 넘게 장사를 해왔어요. 이게 제 유일한 생계 수단입니다. 육씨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건 제 알바 아닙니다. 규정은 규정입니다. 할머니는 나가셔야 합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말을 마친 육씨는 뒤돌아 가버리고 정 할머니는 당황하고 어찌할 바를 모른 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눈물이 차오르지만 꾹 참았습니다. 남들 앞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 할머니가 시장에서 쫓겨났다는 소식은 금세 퍼져나갔습니다. 주변 상인들과 단골 손님들은 모두 분개했지만 할머니를 도울 방법을 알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무거운 마음으로 정 할머니는 여전히 찹쌀떡 바구니를 들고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육씨가 마음을 바꾸거나 아니면 최소한 새 장소를 찾을 때까지 며칠만 더 장사하게 해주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익숙한 시장 구석에 도착하자마자 허리에 손을 얹고 심기가 불편한 육씨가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 또 뭐 하러 왔습니까? 여기서 장사하지 말라고 했잖습니까? 육씨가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정 할머니는 고개를 숙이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육씨, 제발 며칠만 시간을 주세요. 새 장소를 찾아야 합니다. 안 됩니다. 육씨가 할머니의 말을 잘랐습니다. 당장 나가세요. 안 그러면 경비를 불러 쫓아낼 겁니다. 정 할머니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었고 그 중에는 단골 손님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할머니를 안타까운 눈빛으로 바라보았지만 아무도 나서서 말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정 할머니는 돌아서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눈물이 소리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슬픔과 혼란 속에서 할머니는 소중한 결혼 반지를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어제 할머니에게 떡을 샀던 린이라는 젊은 여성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정 할머니가 이런 대우를 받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린은 반지를 줍고 할머니를 쫓아갔습니다. 할머니, 이거 떨어뜨리셨어요. 린이 할머니를 불렀습니다. 정 할머니는 돌아서서 린의 손에 들린 반지를 보고 눈을 크게 떴습니다. 아이고, 고맙다. 정말 고맙구나. 할머니는 황급히 반지를 받아 마치 보물처럼 품에 안았습니다. 린은 정 할머니와 반지를 번갈아 보았습니다. 그것은 낡고 소박하지만 독특한 아름다움을 지닌 반지였습니다. 할머니, 이 반지가 할머니에게 아주 특별한 것 같아요. 린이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정 할머니는 눈물이 글썽이는 눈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우리 남편이 준 결혼 반지란다. 남편은 몇 년 전에 세상을 떠났지. 이 반지는 내게 남은 유일한 기념품이야. 린은 가슴이 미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정 할머니를 도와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할머니, 슬퍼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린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린은 육씨에게 돌아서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육씨, 당신은 정 할머니를 이렇게 내쫓을 수 없습니다. 할머니는 여에서 수년 동안 장사를 해오셨고 이게 할머니의 유일한 생계 수단입니다. 육씨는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당신은 누군데 감히 나에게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겁니까? 이건 시장관리위원회의 결정입니다. 아무도 바꿀 수 없습니다. 린은 기죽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돌아섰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 할머니가 이런 대우를 받도록 내버려 둘 수 없습니다. 할머니는 수년 동안 이 시장의 일부였습니다. 우리 함께 목소리를 높입시다. 점점 수군거리는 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린과 정 할머니 편에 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할머니와의 추억을 얘기했습니다. 할머니가 항상 친절하고 따뜻하게 사람들을 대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근처에서 채소를 팔던 아주머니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맞아요. 정 할머니는 누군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항상 먼저 도와주셨어요. 할머니를 이렇게 내쫓을 순 없어요.
다른 할아버지가 덧붙였습니다. 저는 십오 년 넘게 정 할머니 떡을 사 먹었어요. 할머니 떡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정성과 사랑이 담겨 있어요. 할머니가 없으면 이 시장은 영혼을 잃게 될 거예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정 할머니를 지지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들은 어려울 때 할머니가 떡값을 외상으로 해주었던 일, 항상 미소와 따뜻한 말로 사람들을 맞이해 주었던 일들을 얘기했습니다. 육씨는 압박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작은 떡 장수 할머니가 이렇게 많은 지지를 받을 거라곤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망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린이 다시 말했습니다. 육씨, 잘 보세요. 정 할머니는 단순한 장사꾼이 아니라 이 공동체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할머니를 내쫓는 건 할머니뿐만 아니라 시장 전체의 정신을 해치는 일입니다. 정 할머니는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에 말을 잃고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눈물이 왈칵 쏟아졌지만 이번에는 행복의 눈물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할머니는 감격했습니다. 육씨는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주위를 둘러보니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에게 향해 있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모두 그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집을 계속 밀어붙이면 시장 사람들의 지지를 잃게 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고급 승용차 한 대가 시장 입구에 멈춰 섰습니다. 단정한 옷차림의 중년 남성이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는 바로 이 시장 현대화 사업을 책임지고 있는 성 회장이었습니다. 성 회장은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갔습니다. 무슨 일 있습니까? 그가 물었습니다. 육씨는 당황하며 다가와 더듬거렸습니다. 회장님, 저희는 지시대로 작은 가판대들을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만. 린은 재빨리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녀는 앞으로 나서서 성 회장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회장님, 저희는 이십오 년 넘게 이 시장에서 떡을 팔아온 정 할머니를 내쫓는 것에 반대합니다. 성 회장은 조용히 서서 결혼반지를 꼭 쥐고 있는 정 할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할머니에게 다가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사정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정 할머니는 감격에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이곳에서 떡을 팔아왔던 일, 이것이 유일한 생계수단인 일.
그리고 이 시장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남편에게 받은 결혼 반지와 고인이 된 남편 이야기를 할 때는 할머니는 끝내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세상을 떠났지만 제가 이 시장에 올 때마다 늘 곁에 있는 것 같아요. 이곳은 제가 생계를 유지하는 곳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추억이 담긴 곳이기도 합니다. 성 회장은 생각에 잠긴 표정으로 할머니의 이야기를 경청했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가 끝나자 그는 잠시 침묵을 지키다가 육씨와 주변 사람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시장을 현대화해야 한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성 회장은 진중하지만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영혼과 정체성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정 할머니 같은 분들이 바로 이 시장의 영혼입니다. 그는 정 할머니에게 돌아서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할머니, 계속해서 여기서 장사하셔도 됩니다. 시장 현대화 계획에 할머니를 위한 적절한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정 할머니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할머니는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성 회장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안이 있습니다. 시장 안에 정 할머니처럼 오랫동안 장사해온 분들을 위한 특별 구역을 만들면 어떨까요? 이곳은 시장의 전통적인 가치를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성 회장의 제안은 사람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았습니다. 박수 소리와 칭찬이 시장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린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정 할머니에게 다가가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니, 보세요. 모든 게 잘 될 거예요. 여기서 계속 떡을 팔 수 있고 특별한 자리도 생겼어요. 정 할머니는 여전히 감격에 겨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머니는 손에 든 반지를 바라보다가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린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고맙다. 모두 고맙다. 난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구나. 그동안 침묵을 지키던 육씨는 정 할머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더 이상 험악하지 않았고 오히려 부끄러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 할머니, 제 행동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제가 너무 경직되고 생각이 짧았습니다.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정 할머니는 육씨를 바라보며 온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괜찮아요. 육씨. 당신은 그저 당신의 임무를 수행했을 뿐이에요. 용서할 게 없어요. 정 할머니의 말에 주변 사람들은 감동했습니다. 그들은 부당한 대우를 받았음에도 할머니가 관용과 인후함을 잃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것을 지켜본 성 회장은 사람들에게 돌아서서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키고 발전시켜야 할 정신입니다. 단결, 인간애, 그리고 공동체 정신 말입니다. 우리는 이 시장을 현대화하겠지만 시장의 역사와 사람에 대한 존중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날 이후 시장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장의 정체성을 잃는 변화가 아니라 더 나은 시장을 만드는 변화였습니다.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면서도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간직하는 변화였습니다. 정 할머니는 여전히 익숙한 시장 구석에서 떡을 팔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할머니의 가판대에는 멋진 차양이 설치되어 비바람을 막아주었습니다. 옆에는 작은 간판이 세워져 전통 찹쌀떡, 이십오 년 전통의 맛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매일 새벽부터 떡을 만들었지만 이제는 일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시장 사람들, 심지어 린과 같은 젊은이들도 종종 할머니의 힘든 일을 도와주었습니다. 할머니의 결혼 반지는 더 이상 주머니 속에 숨겨져 있지 않았습니다. 사랑, 인내, 그리고 인간의 상징처럼 할머니의 손가락에 끼워져 있었습니다. 정 할머니와 낡은 반지에 대한 이야기는 시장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따뜻한 마음과 전통의 가치를 보여주는 증거로 방문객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정 할머니를 위해 나섰던 린은 이제 할머니를 자주 찾아뵈었습니다. 그녀는 할머니에게 떡 만드는 법을 배우며 점차 할머니의 유산을 이어받았습니다. 어느 날 린이 할머니를 도와 떡을 싸고 있을 때 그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반지를 팔지 않은 걸 후회하신 적은 없으세요? 그랬으면 더 편하게 사실 수 있었을 텐데요. 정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손가락에 낀 반지를 바라보았습니다. 단 한 번도 없단다. 이 반지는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야. 내 추억이자 사랑이고 내 삶이란다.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사랑과 인간애는 항상 존재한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지.
린은 고개를 끄덕이며 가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삶에는 존재한다는 것을 린은 깨달았습니다. 성 회장의 새로운 경영 방식 아래 시장은 지역 주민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에게도 매력적인 명소가 되었습니다. 전통적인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편의시설을 모두 갖춘 곳이었습니다. 정 할머니 사건 이후 육씨는 시장 운영 방식을 크게 바꾸었습니다. 그는 상인들에게 더 친절하고 이해심 깊게 대했습니다. 매일 아침 그는 정 할머니의 가판대에 들러 떡을 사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시장 문이 열리자마자 취재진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은 도시 한복판에 자리 잡은 전통시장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촬영하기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시장의 상징이 된 정 할머니의 가판대로 향했습니다. 할머니, 젊은 여성 기자가 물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긍정적인 마음과 직업에 대한 사랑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인가요? 정 할머니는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반지를 어루만졌습니다. 비결 같은 건 없어요. 그저 사랑일 뿐이죠. 일과 주변 사람들, 그리고 삶에 대한 사랑 말이에요. 마음속에 사랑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답니다. 정 할머니의 단순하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대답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습니다. 복잡한 현대 사회에서 때로는 가장 단순한 가치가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시장은 계속 발전했지만 그 뿌리와 전통적인 가치를 잊지 않았습니다. 정 할머니와 낡은 반지에 대한 이야기는 시장 역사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인간의 따뜻한 마음과 인내의 가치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매일 아침 첫 햇살이 비치면 시장은 웃음소리, 흥정소리로 활기가 넘쳤습니다. 그리고 익숙한 시장 구석에서 정 할머니는 온화한 미소와 향긋한 떡과 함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결혼 반지는 햇살 아래 반짝였습니다. 사랑과 인정의 힘을 끊임없이 일깨워 주듯 린은 이제 시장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정 할머니 가판대에 자주 들러 떡 만드는 법뿐만 아니라 할머니에게서 삶의 귀중한 교훈도 배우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린이 할머니를 도와 물건을 정리하던 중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이제 좀 쉬실 생각은 없으세요? 너무 오래 일하셨잖아요.
정 할머니는 눈을 반짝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얘야. 나에게 이곳에 와서 사람들을 만나고 떡을 만드는 건 일이 아니란다. 그건 내 기쁨이자 삶의 이유야. 리는 가슴 따뜻해지는 것을 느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정 할머니에게 이 시장이 단순한 삶의 터전이 아니라 추억과 깊은 정이 담긴 두 번째 집과 같은 곳임을 이해했습니다. 한편 정 할머니를 시장에 남게 해준 성 회장은 전통의 가치를 존중하고 경청할 줄 아는 훌륭한 리더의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시장을 자주 방문하며 상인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의 필요와 바람을 파악했습니다. 어느 날 성 회장은 정 할머니 가판대에 들러 떡을 사고 자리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할머니, 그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덕분에 사람과 전통의 가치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 할머니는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회장님, 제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훌륭한 비전과 따뜻한 마음을 가진 회장님 덕분에 제가 이곳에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성 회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할머니. 할머니의 끈기와 직업에 대한 사랑이 저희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할머니는 발전하는 과정에서도 핵심 가치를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정 할머니와 낡은 반지 이야기는 점차 시장 밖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감동적인 이야기는 언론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널리 공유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 할머니의 떡을 사먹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할머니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시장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할머니에게서 삶과 사랑, 그리고 인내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습니다. 어느 날, 대학생들이 현대 사회의 전통적 가치에 대한 프로젝트를 위해 시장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정 할머니의 가판대를 찾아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정 할머니는 열정적이고 솔직하게 자신의 삶과 어려움, 그리고 그것을 극복해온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얘들아, 할머니는 자랑스럽게 빛나는 눈으로 말했습니다. 인생이 항상 쉽지만은 않지만 마음속에 믿음과 사랑을 간직한다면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단다. 할머니는 결혼 반지를 어루만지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 반지는 물질적인 가치는 없지만 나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정신적 힘의 원천이야. 사랑과 헌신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지.
정 할머니의 이야기는 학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들은 물질적인 가치가 중시되는 현대 사회에서도 인간의 인내, 그리고 연민의 가치가 여전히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학생들의 프로젝트는 학교 대회에서 최고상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정 할머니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귀중한 가르침에 감사 인사를 하기 위해 다시 시장을 찾았습니다. 학생들의 행복하고 감사한 눈빛을 보며 정 할머니는 깊은 기쁨을 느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젊은 세대에게 좋은 가치를 전달할 수 있었다는 사실에 감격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시장은 더욱 발전하고 유명해졌습니다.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사람들은 정 할머니와 할머니의 떡 가판대를 살아있는 상징으로 여기며 전통적인 가치를 소중히 지켜나갔습니다. 매년 정 할머니가 시장에서 쫓겨날 뻔했던 날을 기념하며 시장에서는 작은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 행사는 정 할머니를 기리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함께 할머니의 이야기를 되새기며 인간애와 인내라는 소중한 가치를 잊지 않도록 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어느 기념 행사에서 연설을 하게 된 정 할머니는 감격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평범한 떡 장수일 뿐이지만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지지 덕분에 우리 모두는 어떤 위치에 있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사랑과 인정을 나눌 수 있습니다. 정 할머니의 진심 어린 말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과 강인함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정 할머니의 딸처럼 가까워진 리는 할머니 옆에 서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녀는 정 할머니를 통해 삶과 사랑, 그리고 인내에 대한 소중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사람들은 정 할머니에게 다가와 악수를 하고 포옹을 했습니다. 그들은 할머니에게서 단순한 떡 장수가 아니라 강인함, 사랑, 그리고 인간의 상징을 보았습니다. 결혼 반지를 낀 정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사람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할머니는 행복과 충만함을 느꼈습니다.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마음속에 사랑을 간직한다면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정 할머니와 낡은 반지 이야기는 과거의 사건에 그치지 않고 계속 이어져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며 삶에서 사랑과 인내, 인정의 힘을 일깨워 주었습니다.